임금을 반납해 신규 채용을 늘리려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금융권에 이어 지역 공기업도 임금 피크제를 도입하기 시작했는데요. 이걸 일자리 창출로 이어가는 게 관건입니다. 문철진 기자입니다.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 금융그룹 회장들이 잇따라 연봉 반납에 동참하고 있는 가운데 손교덕 경남은행장도 연봉 20%를 자진 반납하기로 했습니다. 부행장급 임원 10명도 연봉 반납에 동참하고 이렇게 아낀 재원은 신규 채용에 쓸 계획입니다.
많은 재원은 아니지만 반납된 연봉이 실효성 있고 체계적으로 쓰일 수 있게 지원 계획을 세워 신규 채용 확대로 이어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청년 고용을 늘리기 위한 임금 반납에 지역 공기업도 동참했습니다. 경남개발공사는 전국 16개 도시개발공사 중 처음으로 임금 피크제를 도입했습니다. 58세부터 점차적으로 임금을 줄여나가는 임금 피크제를 내년부터 시행해 전체 인건비를 줄이는 대신 신규 직원을 지속적으로 채용하기로 노사가 합의했습니다. 통영관광개발공사와 거제해양관광개발공사, 함안지방공사 등도 내년부터 임금 피크제를 시행합니다.
인건비 부담을 해소해가지고 개발공사 자체 향후 한 10년 동안 22명 정도의 청년에게 신규 일자리가 제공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남에서 시작된 임금 반납과 청년 일자리 창출 바람이 전국으로 확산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문철진입니다.